어, 지금 인터뷰는요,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 연결해서 어, 미국 칼빈슨 한 항모전단이 한반도에 출동을 하고 또 중국 접경 지역에 병력이 집결했다. 이런 보도가 있자 어제 인터넷에서는 하루 종일 이러다가 전쟁 나는 거 아니냐 하는 에스엔에스가 많이 돌았습니다. 심지어는 미국이 우리, 우리를 빼고 단독으로 북한을 침공하는 거 아니냐, 북침설 혹은 폭격설이 꽤 많이 돌았는데요. 이 문제를 저희가 짚어보려고 합니다. 자, 전화 연결됐나요?
예.
네, 장관님.
예.
네, 답변해 주십시오. 네, 잘 들립니다, 이제.
아, 미국이 북한을 위협은 할 수 있지만 치지는 난 못한다고 생각해요.
네, 그 이유는요?
왜냐하면 이제 시리아하고 자꾸 비교를 하던데, 하는데 시리아는 우선 핵무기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예.
북한이 한 대 맞으면 가만히 있을 사람들이 아니에요, 절대로.
예.
한반도의 전쟁으로 연결된다는 것을 미국이 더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예.
두 번째, 지금 아까 그 중북 접경 지역에 중국의 병력이 집결되어 있다는 말씀하셨죠.
네네.
대만발 그 뉴스긴 한데 한 십오만 명이 지금 어, 뭐, 그 집결되어 있다고 그래요.
네.
이거는 미국이 중국을, 아, 북한을 칠지도 모른다는 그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서 중국이 지금 그쪽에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하.
건드리면은 우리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 하는 얘기인데 그건 북한을 돕기 위해서가 아니라 일종의 육이오 때 참전했던 거하고 똑같은 입장입니다.
음.
순망치한.
음.
북한이 당하면은 바로 중국으로 그 불똥이 튄다. 그래서 그런 짓 하지 말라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도 미국이 함부로 북한을 칠 수 없고 또 하나 지금 우다웨이가 어저께 서울에 왔다가 지금 곧 평양 다시 간다는 거 아니에요?
음. 네네.
우다웨이를 통해서 아마 이런 그 미중 정상회담 결과 그리고 중국의 입장 또 한국의 입장 이런 걸 잘 전달하면은 어 북한도 함부로 뭐 그 김일성 생일을 맞이해서 핵실험을 한다든지 하는 일을 하기는 어려우리라고 봐요.
그럼 지금 미국과 중국이 서로 시그널을 주고받는 겁니까?
그렇죠. 서로 지금 기싸움을 하지만 어쨌건 강력한 메시지를 주고받으면서 북한의 행동을 어, 중국이 나서서 좀 자제시켜라 하는 그런 취지, 그런 목적으로, 그런 뜻으로 이번에 항공모함 전단을 이쪽으로 다시 돌린다든지 또는 뭐 여러 가지 위협적인 발언을 쏟아내는 거라고 봅니다.
음. 네. 음.
<clears throat>
그, 만약에 실제 전쟁의 위협이 있다면 미국은 그 지금, 어, 남한에 한국에 있는 미국인부터 소개하지, 소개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본,
그렇죠. 예, 그거 쉽지 않아요. 삼십만 명이나 있는데 미국 사람이 삼십만 명이나 있고 미군이 뭐 한 일만 한 칠, 팔천 명 있다고 그러지만 주한 미국, 아니, 저 미국 사람이 삼십만 명이나 있죠.
아하.
구십사 년에 에, 그 영변을 폭격하려고 할 때 그 전에 대사, 대사, 과, 대사의, 당시 대사의 가족들을 일본으로 그, 그 철수하는 그런, 어, 일은 있었지만은 지금 그, 그런 일을 할 수도 없고 삼십만 명이나 되는데 예, 함부로 못하죠.
음. 네네.
뭐 저쪽에서 미사일 쏘거나 뭐 여러 가지 방, 장사포 쏘면은 한국 사람만 맞으라는 법이 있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미국, 미국인들, 남한에 거주하고 있는 미국인들 삼십만 명을 지금 뭐 공항으로 빼돌린다든가 그런 움직임도 전혀 없고 하니, 하기 때문에, 예.
예, 예.
이것,
육이오 때하고도 또 다릅니다. 육이오 때는 미국 사람이 군인밖에 없었죠.
네네. 그래서 이게 뭐 전쟁의 직접 신호라든가 이건 뭐 말이 안 된다고 보시는 거고요.
아, 그리고 빨리 그, 저, 그, 저, 정리가 돼야 되는 것이 지금 증권 시장이 출렁거리고 달러 환율이 지금 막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우리 경제에 아주 안 좋아요.
음. 자, 근데 이제 대선이다 보니까 더더욱이 그런 생각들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런 뉴스에 민감하게 반응하는데 지금 이제 칼빈슨호를 재출동을 시킨 게 미국 정부가 압박을 하는 용, 의도다라고 하셨는데 그럼 지금 한반도 주변에 항공모함이 어느 정도 와 있고 그리고 이 정도 되면 북한이 실제 압박을 느낍니까?
느끼죠. 더구나 지금 한미 연합 훈련 중입니다. 이십일 일까지 지금 계속되고 돼 있죠. 예. 지금 저 칼빈슨 호는 싱가포르에서 아, 저 한반도 쪽으로 오고 있지만 이미 지금 일본 쪽에 그 레이건, 로날드 레이건 호라는 또 항공모함이 또 와서 더 버티고 있습니다.
예.
서해에는 중국의 랴오닝 호라는 그 또 항공모함이 거기 또 들어와서 훈련하고 있고 이러니까 한반도 주변에 지금 항공모함이 어, 미국 것이 두 대, 중국 것이 한 대 이렇게 <laughs> 서로 기싸움을 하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도 예, 그럼요.
아, 예. 어, 여러 대 와 있군요. 음.
이게 지금 완전히 예, 정말 참 위험한 지경으로 빠지고 있지만 그러나 아, 전쟁까지는 안 벌어질 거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중국 속담에 마른 번개는 치는데 비는 안 온다는 말이 있고 우리 속담에 짖는 개는 물지 않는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음.
요란해도 지나가려고 보지만 어쨌건 빨리 이게 정리가 돼야 되고 정부가 이럴 때 적극적으로 우리 정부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돼요.
음.
미국한테 좀 얘기 좀 해야 돼요.
지금 뭐 적극적으로 나설 정부 자체가 지금 거의 와해돼 있으니까요. 예.
그러면 이제 대선 후보들이라도 나서야죠.
그렇군요. 자, 예.
대선 후보들이 자기들끼리 그 네거티브 하지 말고 요즘 뭐 안모닝, 문모닝 이런 짓 하지 말고 북모닝, 미모닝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미국 좀 이러지 마라.
아하.
북한 문제의 출발점 바로 이 북한인데 북한 정말로 핵과 미사일 가지고 이렇게 우리를 인질로 삼은 거거든요, 지금.
그렇죠.
이런 짓 하지 마라.
음.
강력하게 유력 대선 후보일수록 북한에 대해서 미국에 대해서 좀 목소리를 냈으면 좋겠어요.
음, 지금이야말로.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딴, 딴 짓만 하고 있어요, 지금.
음.
알겠습니다. 이, 이 문제는 어떻게 그 생각하십니까? 이제 북한을 압박하는 건데 북한 하면 또 이제 벼랑 끝 전술로 그 유명하고 사실 그 전술로 지금까지 살아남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북한이 이렇게 뭐 항공모함 막 몇 대씩 오고 주변을 둘러싸고 하면 어, 자신의 힘을 보여주느라고 뭐 국지적으로 도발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할 수 있죠.
예. 그 경우가 가장 위험한 경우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사월 십오일이 오늘 지금 저쪽에 최고인민회의가 열려요.
예.
근데 최고인민회의는 뭐 별로 그렇게 상대적으로 중요하지가 않고 지금 사월 십오일이 <clears throat> 김일성 탄생 백오 주년입니다. 그리고 사월 이십오일이 북한 조선인민군 창건 팔십오 주년이 됩니다.
예.
이 십오일부터 이십오일 그 전후 요게 지금 굉장히 어떤 점에서는 좀 위험하죠.
아하.
왜냐하면 자기네들로서 북한으로서는 소위 축포를 쏘아 올린답시고 지금 뭐 핵실험을 육사를 한다든지 또는 좀 더 지난번보다 사거리가 늘어난 미사일을 발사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미국이 가만 안 있을 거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또 항공모함이 지금 두 대나 와 있고 이러, 이러는데 중국도 지금 미중 정상회담 이후에 미국의 의지를 읽었기 때문에 중국도 직접 적극 나서리라고 봅니다.
음. 예. 예.
이런 상황에서 북한이 육 차 핵실험, 그다음에 장거리 미사일 발사, 이거는 좀 최소한도 이 사월에는 좀 자제하지 않겠는가.
음.
저는 오히려 한미연합 훈련이 끝나는 사월 이십일일 이후, 그다음에 사월 이십오일 건군 팔십오 주년 기념, 이때가 어떤 점에서는 지금 군사, 그 군사력 시위가 막 끝나고 미국의 공백기죠.
예.
그때 뒤통수를 맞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때를 어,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우리 정부는 미국하고도 그런 문제를 좀 협의를 해야 돼요.
그렇군요. 그, 근데 제가 이제 말씀 듣다 보니까 그렇게 뭐 핵실험이라든가 큰 액션이 아니라 아주 사소한, 어, 북한 입장에서는 힘의 과시 이런 것들도 미국은 지금 트럼프 정권 초기이기도 하고 북한에 대해서, 어, 첫 번째 액션이기 때문에 미국도 과잉 대응을 하고 이렇게 해서 상승작용을 일으키고 이런 게 가장 걱정되는 시나리오 아닐까요?
그렇죠. 이제 그 언제든 전쟁이라는 것은 합리적인 판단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오판으로 시작이 되는 건데 북한이 그럴 수 있는 가능성은 있습니다.
예.
그러나 어, 이럴 때 그, 어, 이, 우리 정부는 말할 것도 없고 대선 주자들도 그런 짓 하지 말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북한에 좀 보내야 돼요.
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기들끼리 그 네거티브하고 그러지 말고 이럴 때는 좀 모일 수는 없지만 한 목소리로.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자, 이건 어떻습니까, 그러면? 아까 이제 우다웨이, 그 중국 외교부의 한, 어, 한국 특별대표죠. 사무 특별대표.
예.
이 우다웨이가 서울에 들렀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이 중국의 우다웨이가, 어, 중요한 역할을 해야 하는 상황이네요.
예.
어떻습니까?
좀 평양 간다고 그런 것 같아요. 예.
평양으로, 아, 서울 갔다가, 왔다가.
이제 들려서 평양 들린다고 그러는데 아마 미중 정상회담 결과를 설명하면서 어, 그 위험한 짓 하지 마라.
예. 음.
이번에는 육 차 핵실험을 하거나 장거리 미사일 발사하는 경우에 정말 미국이 그 가만히 있지 않을 거다 하는 메시지를 전달하겠죠. 또 중국, 미국이 또 중국에 그런 부탁을 했으니까 그 정도 어떤 점에서는 역할을 해줘야 미중 간의 그 무역 분쟁 면에서 중국이 조금, 어, 반대급부를 받을 수 있을 거 아니겠어요?
음. 음.
그러니까 안보 문제에서 미, 중국이 역할을 좀 해주고 미국이 요구하는 역할을 해주고 그다음에 경제 문제, 무역 문제에서 중국이 좀 챙길 걸 챙겨야 된다면 우다웨이가 확실하게 에, 평양에 가서는 어, 김정은 북한한테 뭔가 어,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려고 합니다.
예.
또 그렇게 해야 되고 또 그런 주문을 또 우리 정치권에서 좀 해야 돼요. 그다음에 확실하게 좀 해달라.
음, 그렇군요.
이왕 갈 바에는.
어, 우다웨이가 괜히 서울에 들렸던 게 아니군요. 서울 갔다가 이제 평양에 가는 거군요.
아니요.
예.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얼마 전에 있었던 이제 미중 정상회담 취지도 설명하고 서울에 와서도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메시지 들고 평양으로 갈 것이다. 예.
예.
중국 채널이군요. 우다웨이가. 자, 그러면 이건 어떻습니까? 어, 북한 김정은은 이제 중국 얘기를 잘 안 듣는 걸로 그동안 평가됐는데 이렇게 우다웨이가 평양에 가서 얘기를 하면 이번에는 중국의 이야기를 들어줄까요?
아, 이번은 미중 정상회담 직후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뭐 여러 가지 그, 그 미국의 전략 무기들이 막 여기 지금 한반도 주변에 배치가 돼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중국의 말을 그 그냥 무시만 할 수 없을 겁니다.
그렇군요.
북한이 그렇게 물론 무모해요.
자, 네.
무모하지만 어, 결정적인 순간에 죽을 짓을 안 합니다.
예.
그 아직 그 사람들 그 선택하는 거 보면은 절묘해요. 나 저는 구십사 년에 폭격설이 나왔을 때 김일성이, 그 당시는 김일성이 살았을 텐데 남북 정상회담 제안하는 거 보고 아, 참 귀신 같다 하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음. 뭐, 벼랑 끝 전술이긴 하지만 자신들이 결정적인 순간에는 자기 걸 챙기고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는다.
조심할 겁니다, 아마.
이때까지 역사를 보면 그런 말씀이시군요.
그럼요.
예.
상대방을 봐가면서 하죠.
예, 예.
<laughs> 벼랑 끝 전술도.
그건 뭐 당연한 것 같습니다만 지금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아까 이제 그 사월이 굉장히 이제 북한으로서는 중요한 날들이 많고, 어, 그리고 이제 이, 이 기간을, 어, 주목해야 한다고 하셨는데 한미 훈련이 이십일일 날 끝나는데 한미 훈련이 끝난 이후에 북한이 무슨 움직임을 가진 거나 그럴 가능성은 없을까요?
네. 그렇죠. 뭐, 가령 이제 뭐 장거리는 아니라도 서해상으로 동해상으로 어, 좀 거리가 좀 나가는 미사일 쏜다든지 이럴 수 있는 가능성이 있죠. 그게 이제 그게 미국과 북한, 미국과 중, 미국의, 미국과 한국에 대한 일종의 경고인데, <clears throat> 그럴 때, 그럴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이후까지도 한미는, 어, 협조하면서 그런 무력 도발이 일어나지 않도록 사전에 메시지를 보낸다든지 이런, 이런 조치를 좀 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마지막, 예. 예. 알겠습니다. 계속 말씀하신 게 전쟁 가능성은 매우 낮지만 그렇지만 우리 정부에서 혹은 유력 대선 주자들이 이 상황을 관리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현재 황교안 대, 어, 대통령 권한 대행이 할 수 있는 일은 없습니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하는 거 보니까 미국 대통령이 전화하는 거나 받고 앉았고 뭐, 뭐, 지금 뭐 힘을 쓸 수가 있습니까? 아니, 웃으시는데, 난 지금, 그러기 때문에 내가 지금, <clears throat> 대선이 한 달도 안 남아있고, 당선되면은 한 달 이내에 취임할 사람들이 그러고 싶으면, 그러고 싶으면 이럴 때 목소리를 내라 이거예요.
예. 답답하신 거군요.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그거, 예, 예, 예. 그런 목적으로, 지금 그런 뜻으로, 이거 이렇게 항공모함 전단을 이쪽으로 다시 돌린다든지, 또는 뭐 여러 가지 위협적인 발언을 쏟아내는 거라고 봅니다.
음.
<clears throat>
그 만약에 실제 전쟁의 위협이 있다면 미국은 그 지금 어, 남한에 한국에 있는 미국인부터 소개하지, 소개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본,
그렇죠. 예, 그거 쉽지 않아요. 삼십만 명이나 있는데, 미국 사람이 삼십만 명이나 있고, 미군이 뭐 한 일만 한 칠, 팔천 명 있다고 그러지만, 주한 미국, 아니, 저 미국 사람이 삼십만 명이나 있죠.
아하.
구십사 년에, 에, 그 영변을 폭격하려고 할 때, 그 전에 대사, 대사, 과, 대사의, 당시 대사의 가족들을 일본으로 그, 그 철수하는 그런, 어, 일은 있었지만은, 지금, 그, 그런 일을 할 수도 없고, 삼십만 명이나 되는데, 예, 함부로 못하죠.
음. 네네.
뭐 저쪽에서 미사일 쏘거나 뭐 여러 가지 방, 장사포 쏘면은 한국 사람만 맞으라는 법이 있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미국, 미국인들, 남한에 거주하고 있는 미국인들 삼십만 명을 지금 뭐 공항으로 빼돌린다든가 그런 움직임도 전혀 없고 하니, 하기 때문에, 예.
예, 예.
이거,
육이오 때하고도 또 다릅니다. 육이오 때는 미국 사람이 군인밖에 없었죠.
네네. 그래서 이게 뭐 전쟁의 직접 신호라든가 이건 뭐 말이 안 된다고 보시는 거고요.
아, 그리고 빨리 그, 저, 그, 저, 정리가 돼야 되는 것이 지금 증권시장이 출렁거리고 달러 환율이 지금 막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우리 경제에 아주 안 좋아요.
음. 자, 근데 이제 대선이, 어, 지금 인터뷰는요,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 연결해서, 어, 미국 칼빈슨 한 항모 전단이 한반도에 출동을 하고 또 중국 접경 지역에 병력이 집결했다. 이런 보도가 있자 어제 인터넷에서는 하루 종일 이러다가 전쟁 나는 거 아니냐 하는 에스엔에스가 많이 돌았습니다. 심지어는 미국이 우리, 우리를 빼고 단독으로 북한을 침공하는 거 아니냐. 북침설 혹은 폭격설이 꽤 많이 돌았는데요. 이 문제를 저희가 짚어보려고 합니다. 자, 전화 연결됐나요?
예.
네, 장관님.
예.
네, 답변해 주십시오. 네, 잘 들립니다, 이제.
아, 미국이 북한을 위협은 할 수 있지만 치지는 난 못한다고 생각해요.
네, 그 이유는요?
왜냐하면 이제 시리아하고 자꾸 비교를 하던데, 하는데 시리아는 우선 핵무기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예.
북한이 한 대 맞으면 가만히 있을 사람들이 아니에요, 절대로.
예.
한반도의 전쟁으로 연결된다는 것을 미국이 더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예.
두 번째, 지금 아까 그 중북 접경 지역에 중국의 병력이 집결되어 있다는 말씀하셨죠.
네네.
대만발 그 뉴스긴 한데 한 십오만 명이 지금 어, 뭐, 그 집결되어 있다고 그래요.
네.
이거는 미국이 중국을, 아, 북한을 칠지도 모른다는 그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서 중국이 지금 그쪽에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하.
건드리면은 우리도 가만히 있지 않겠다 하는 얘기인데 그건 북한을 돕기 위해서가 아니라 일종의 육이오 때 참전했던 거하고 똑같은 입장입니다.
음.
순망치한.
음.
북한이 당하면은 바로 중국으로 그 불똥이 튄다. 그래서 그런 짓 하지 말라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도 미국이 함부로 북한을 칠 수 없고 또 하나 지금 우다웨이가 어저께 서울에 왔다가 지금 곧 평양 다시 간다는 거 아니에요?
음. 네네.
우다웨이를 통해서 아마 이런 그 미중 정상회담 결과 그리고 중국의 입장 또 한국의 입장 이런 걸 잘 전달하면은 어 북한도 함부로 뭐 그 김일성 생일을 맞이해서 핵실험을 한다든지 하는 일을 하기는 어려우리라고 봐요.
그럼 지금 미국과 중국이 서로 시그널을 주고받는 겁니까?
그렇죠. 서로 지금 기싸움을 하지만 어쨌건 강력한 메시지를 주고받으면서 북한의 행동을 어 중국이 나서서 좀 자제시켜라 하는 그런 취.
음. 네.